안녕. 봄날 모두 안녕들 하냐옹. 어이 집사 양반, 나 이런 거 안 씌워줘도 이쁘다니까. 내가 바로 꽃보다 눈부신 미모의 구로냥이다냥. 설마 날 잊은 건 아니겠지? 꽃피는 이 봄, 우리 냥이가 주인공인 전시를 한다는 소식 혹시 들었냐? 이놈의 인기, 역시 인간들은 날 좋아한다니까. 어떤 전시인지 궁금하다냥? 어디 구로냥 믿고 따라와 볼라냐? 이곳이 바로 전시가 열리고 있는 갤러리 구루지. 안으로 들어가 볼까? 얼른 따라오라고. 내 친구들이 여기 다 있군. 우리 냥이를 주제로 한 다양한 작품들이 있다냥. 살짝만 공개하도록 하지. 여기서 다 보여줄 순 없다고. 어때? 멋지지? 전시가 궁금하다면 갤러리 구루지로 come on come on 냐옹. 날 보러 오라옹.